오늘 표현도 별로 없네요. 다섯 개밖에 없어. 먹을 게 없어.
Unit 2. What is a geek? Unit 2. Historical Myths.
자, 오늘 이과의 제목은 역사적인 myth라고 했어. 우리 보통 myth는 신화라고 하는데 오늘은 신화라기보다는 그리스 로마 신화 같은 게 아니라 잘못된 믿음 또는 근거 없는 믿음 이렇게 해석을 할 거예요. 13쪽에 보면은 너 역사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니? 라고 했네. 1번 나폴레옹은 키가 작지 않았어. 맞습니다. 사람들이 키가 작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았고요. Edison invented the first electric light. 에디슨이 최초의 전구를 발명했다. 아닙니다. 사실은 월트 디즈니, 유명한 프로듀서였던 이 월트 디즈니가 미키마우스를 만들었대. False. 아니다, 그지? B의 단어들 적을게요. 첫 번째 myth는 우리는 이제 신화라는 뜻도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의 의미는 근거 없는 믿음. 그치? 그리스 로마 신화는 그냥 신화 속 이야기지 실제로 존재했던 거는 아니다. 그지? 그래서 근거 없는 믿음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laboratory 어디냐? 실험실. 그래서 우리는 이 단어 너무 길어서 줄여서 lab이라고도 많이 해요. 우리 lab실 이렇게도 말합니다. 세 번째는 corporal 나와 있는데 이거는 오늘 명사고요. 군대에서 약간 지위 순서를 나타내는 단어인 것 같아요. 사전에는 하사 또는 상등병이라고 나옵니다. 군대 안 가봐서 잘 모릅니다. 우리나라 군대는 일단 들어가면 이병, 이병, 그 다음이 일병, 그 다음이 상병, 그 다음이 병장. 뭐 그 정도예요. 그래서 그 이제 병장 되면은 이제 바이바이 하고 나옵니다. 들어가면 이병이고. 근데 그거 말고도 직업 군인들도 보면 뭐 이렇게 직함이 있어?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돼 있어. 자, 오늘은 네 번째 단어 중요합니다. 우리 크레딧을 우리가 뭐라고 많이 알고 있냐면 엄마가 쓰는, 그치, 신용카드에 신용이라는 뜻도 있지만 오늘은 칭찬 또는 공로라고 합니다. 공로. 그러니까 공로라는 말은 이 사람이 했다. 어떤 인정해주는 말이야. 그래서 신용이나 칭찬 뜻이 아니고 공로, 업적 뭐 이런 뜻이다. 칭찬, 인정. 다섯 번째, come up with 어떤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다 또는 떠올리다. 과학자들이 머릿속에 전구가 뽕 들어오는 것처럼 come up with는 뒤에 주로 어떤 아이디어, 어떤 이론, 어떤 뭐 이런 것들이 주로 따라 나와요. 자, 여섯 번째 단어에 figure out 나오는데 figure out도 마찬가지야. figure는 뜻이 엄청 많지만 오늘은 무엇 무엇을 알아내다. 어떤 사실을 알아내다. 요렇게가 기본 단어로 나와 있습니다. 그럼 넘겨서 14쪽에 영영풀이 볼까요? 1번 픽션, 소설이지. 소설 또는 절반만 진실인 것을 myth. 2번 think of or invent 생각해내다 come up with. 3번 어떤 장소야? 과학적인 조사를 하는 laboratory. 4번 받아들여지는, 인정하는 praise. praise는 칭찬이다. 뭔가에 대한 칭찬은 credit. 그 다음 find an answer 답을 찾거나 해결책을 찾는 것. 뭐뭐에 대해서 뭐라고? figure out. 노트 가볼게요. 자, 단어 보자. Professor 교수, myth 근거 없는 믿음, actually 사실은, average 보통의, 평균의, career 경력, 직업, corporal 오늘 보니까 아까 상등병, officer 장교, rank 계급, military 군대, 군대의, 군사의, general 장군, 명사네, nickname 별명, eventually 결국 마침내, electric light 전구, last 지속되다. 오늘 동사야. 어떤 사실이 지속되다. laboratory 실험실, figure out 뭐뭇을 알아내다, credit 뭐라고? 오늘 공로, 칭찬. 그 다음에 come up with 뭐뭇을 생각해내다, historical 역사의, winner 우승자, 승자. 오늘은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물어보고 답하고 다 가볼게요.
Today I'm going to interview Professor Harmon, who teaches history.
시작. Today I'm going to interview Professor Harmon, who teaches history.
오늘 나는 인터뷰를 할 것이다. 하먼 교수를 역사를 가르치는.
맞아. 역사를 가르치고 있는. 자, 요거는 해석할 때 아직 우리 문법 시간 배웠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콤마 붙고 who가 붙은 아이는 용법이 계속적 관계 대명사라고 합니다. 자, 관계 대명사를 아직 잘 모르겠다. 그럼 이제 주의할 것은 이 who는 문장에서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누구라고 해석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차이점은 원래 관계대명사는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는 게 원칙이거든. 계속적 관계대명사면은 앞에서부터 뒤로 그냥 해석하면 돼요. 오늘 나는 인터뷰할 거야, 하먼 교수를. 그럼 어떻게 해석해? 그분은 그리고 그분은 역사를 가르치고 있어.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Hello, Professor Harmon. Thanks for meeting me.
시작. Hello, Professor Harmon. Thanks for meeting me. 너무 쉬워서 붙여놨어요.
No problem, Nicole.
시작. No problem, Nicole. 별 말씀을요.
Let's talk about historical myths.
시작. Let's talk about historical myths.
역사에 근거 없는 믿음을 이야기해.
역사적인 근거 없는 믿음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봐요.
For example, most people think Napoleon was short.
시작. For example, most people think Napoleon was short.
예를 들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폴레옹이 짧다고 생각해요.
짧다. 자, 사람한테 뭐라고 하지? 맞아. 예를 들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각해 나폴레옹이 키가 작았다고. 프린트 봐야지. 프린트. 보고 있어요? 프린트가 거기 있어요. 공책이 있어야 되는데 책에 붙어 있네요. 자, 예를 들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해 나폴레옹 키 작았잖아. 이렇게 그랬더니
Is this a myth?
Yes, it is. Napoleon was actually 170 centimeters tall.
시작. Is this a myth? Yes, it is. Napoleon was actually 170 centimeters tall.
이것이 근거 없는 믿음인가요? 정말 그래요. 나폴레옹은 실제로 키가 170cm였어요.
맞아. 나폴레옹 키가 작다고 알고 있는데 그거 잘못된 믿음인가요? 라고 했더니 맞아요. 나폴레옹은 실제로는 키가 170이었습니다. 근데
That's taller than average for a man who lived in the 18th century.
시작. That's taller than average for a man who lived in the 18th century.
그건 평균보다
남자의 살았던 18세기에.
그것은 평균보다 큰 거예요. 남자에게. 어떤 남자? 살았었던 18세기에. 여기 for a man을 해석할 때 for를 위해서라고 해석하면 안 돼요. 우리가 to 부정사나 이럴 때 보면 의미상 주어라는 말이 있거든. lived 한 사람이 누구냐 이 말이야. 남자라고. 그래서 위해서라고 해석하면 안 돼. 그건 평균보다 큰 거죠. 남자들에게는. 어떤 남자? 살았었던 18세기에.
So why do people think he was short?
시작. So why do people think he was short?
그런데 왜 사람들이 생각했을까요? 그가 키가 작은
그렇지. 근데 왜 사람들은 생각하나요? 앞에는 현재다. 왜 사람들이 생각하나요? 지금 그가 키가 작았다고. 왜 작았다고 알고 있지?
Napoleon was called the Little Corporal because he started his military career as a corporal, an officer of low rank.
시작. Napoleon was called the Little Corporal because he started his military career as a corporal, an officer of low rank.
나폴레옹은 불렸다 꼬마 하사라고. 왜냐하면 그가 그의 군사적 직업을
시작했기 때문에.
하사로서
하사로서.
낮은 등급의
장교인. 뒤에 나오는 콤마는 동격입니다. 나폴레옹은 불렸어. Little Corporal, 꼬마하사라고. 왜냐면 그의 군사적인 경력, 직업을 시작했기 때문에 하사로서. 근데 이 하사가 이 직업에서는 보니까 좀 낮은 등급, 지위에 속한대요. 그래서
Even though Napoleon later became a general, people still called him by this nickname.
시작. Even though Napoleon later became a general, people still called him by this nickname.
비록 나폴레옹이 나중에 장군이 되었을지라도 사람들은 여전히 그를 불렀다 이 별명으로.
맞아. 비록 나폴레옹이 나중에는 장군이 되었지만 뭐 그 나라 프랑스에서만 해당하는 게 아니잖아. 유럽 전역을 휩쓴 사람이잖아. 사람들은 여전히 그를 불렀어. 이 별명으로.
Eventually, people thought that little meant he was short.
시작. Eventually, people thought that little meant he was short.
결국 사람들은 생각하게 되었다. 꼬마의 뜻이 그는 작다고.
결국 사람들은 생각했어. 이 little, 그러니까 위에서 우리가 Little Corporal 꼬마하사라고 부르는 것이 그가 키가 작아서였다고. 그러면 실제로 나폴레옹은 170이니까 20, 우리가 사는 21세기에 살면은 단신이지만 이 사람이 살았던 18세기에는 평균보다 키가 컸었어. 그지? 알고 보니까 이 직업적인 명칭 때문에 사람들이 키가 작다고 생각했대요. 맞아요. 어른들은.
나폴레옹 키가 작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았어. 자, 두 번째 myth 가볼게요.
I didn't know that. Next myth. Did Edison really invent the electric light?
No, actually he didn't.
시작. I didn't know that. Next myth. Did Edison really invent the electric light? No, actually he didn't. 다음.
몰랐는데 다음 신화. 에디슨은 정말로 전구를 발명했나요? 아니요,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맞아. 다음 근거 없는 믿음은 에디슨이 정말로 전구를 발명했나요? 라고 했더니 아니요, 사실은 그렇지는 않아요.
An English scientist named Humphry Davy invented the first electric light.
시작. An English scientist named Humphry Davy invented the first electric light.
영국 과학자는 험프리 데비라는 이름을 가진 최초의 전구를 발명했다.
어, 그럼 우리 위인전에 맨날 에디슨 어렸을 때 약간 똥멍청이였잖아. 맞지? 알 품고 막 이런 게. 그러니까 다 그것은 미화시킨 건가? 말 안 듣고 엄마가 집에서 공부 가르치고 그래서 전구 발명했다고 배웠는데 실제로 그렇진 않습니다. 정확하게 발명한 건 아니래. 험프리 데비라는 사람이 발명했대요.
However, Davy couldn't get the light to last longer than 12 hours.
시작. However, Davy couldn't get the light to last longer than 12 hours.
하지만 데비는 빛을 가질 수 없었다. 지속적으로 12시간보다
어, 우리 표현을 저 뒤에 넘어갔구나. 하지만 데비는 전구를 지속되게 할 순 없었어. 아, 그러니까 전구를 12시간보다 길게 지속되게 할 수는 없었어. 이 말인데 표현이 뒤에 붙어 있어요. 얘들아, 적어볼게요. Light라는 단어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빛이라고 해석하면 이 빛은 셀 수 있을까 없을까? 없습니다. 빛은 불가산 명사예요. 셀 수 없습니다. 결국 a light라고 해서도 안 되고 lights라고 해서도 안 됩니다. 빛이라고 할 때는. 그러면 a를 붙이거나 s를 붙인다는 말은 뭔 말이야? 센다는 말이야. 그지? 한 개, 두 개 센다는 말이지. 그때는 뭐라고 해석하게? 전구라고 합니다. 전구. 이때는 가산명사입니다. 물론 에디슨이 살았던 시대의 전구는 이렇게 생긴 거였어요. 이렇게 생겼나? 이렇게 생긴 거잖아. 좀 이상하게 생겼지만. 뭔지 알지? 이거 필라멘트.
요즘에는 이게 뭐지? 에너지 낭비 때문에 이런 거 안 써요. 저거 이런 전구는 저기 강원도 산골에 할아버지 집 화장실에 혼자 땡 붙어 있는 이런 거 말고는 없어요. 전부 다 LED 등으로 바꾸는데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light bulb라고 하거든. Light bulb. 이 bulb라는 말이 구라는 뜻이야. 구. 그래서 에디슨이 발명한 건 요런 거예요. 그지? 요런 걸 말해. 이때 라이트라는 건 전구입니다. 그래서 오늘 electric light라고 하지. 전구야, 전구. 그리고 17번 문장에 나오는 get은요. 우리 아직 배우지 못했는데 get은 사역동사입니다. 하지만 대비는 전구를 시킬 수 없었어. 하게 할 수 없었어. 뭐 하게? 12시간보다 오래 지속되게 할 수 없었어. 라는 뜻이다. 이거 나중에 배우세요. Last는 동사로 지속되다. 아, 일단 만들기는 만들었는데 12시간 이상 지속될 수는 없었대. 그래서
A scientist working in Edison's laboratory figured out how to make the light last for many days.
시작. A scientist working in Edison's laboratory figure out how to make the light last for many days.
한 과학자 에디슨의 실험실에서
일하고 있던 뭐 했다? 알아냈다. 무엇을? 어떻게 만드는지. 뭐를? 전구를 뭐하게?
많은 시간
지속되게. 얼마 동안? 많은 날 동안. 맞아. 한 과학자 에디슨의 실험실에서 일하고 있던 알아냈어. 만드는 방법. 전구를 지속되게 많은 날 동안. 그러니까 이 사람은 만들기는 만들었는데 12시간이라고 12시간마다 이걸 교체할 수는 없잖아. 그지? 그래서 알고 보니까 에디슨의 실험실에서 일하던 과학자가 알아냈대요. 그리고
Edison took all the credit.
시작. Edison took all the credit.
에디슨이 모든 칭찬을 가져갔다.
에디슨이 모든 칭찬, 공로를 가져갔다. 에디슨 좀 나쁜 사람이었네. <laughs> 지가 발명한 것도 아니잖아. 자신의 사무실에서, 아니 실험실에서 일하던 사람. 좀 실망스럽네요. 근데 그런 거 많아요. 회사에서도 있잖아. 그 회사 뭐 사장님이 "야, 이런 거 좀 생각해봐." 이렇게 하면 직원들이 막 밤새도록.
이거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어? 나의 아이디어로 이거를 내겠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아이디어가 붙는 게 아니라 회사의 아이디어가 되는 거지. 그래서 그런 뭐 그 정도가 이제 많지만 나는 성공하고 싶다. 그러면 자기가 사무실을 차려야 돼. 알겠지? 에디슨처럼. 그래서 알고 보니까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요리사 에디슨이 발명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Are there any more stories like that?
Yes. For example, many people think Mickey Mouse was created by Walt Disney.
시작. Are there any more stories like that? Yes. For example, many people think Mickey Mouse was created by Walt Disney.
이야기가 더 있나요? 그와 비슷한? 네, 예를 들어 많은 사람들은 생각한다. 미키마우스가 월트 디즈니에 의해 만들어졌다고.
어떤 더 많은 이야기가 있나요? 이런 것과 같은. 네, 예를 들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해요. 미키마우스가 월트 디즈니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근데
Actually, a man working for Walt Disney came up with the famous mouse.
시작. Actually, a man working for Walt Disney came up with the famous mouse.
실제로 월트 디즈니를 위해 일하던 남자가 만들었다. 유명한 쥐를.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사실은 월트 디즈니를 위해서 일하던 한 남자가 직원이었네. 생각해냈어. 그 유명한 쥐를.
His name was Ub Iwerks.
Are there a lot of historical myths?
Yes, there are, unfortunately.
시작. His name was I work. 이러니까 기억을 못하지. 24번, 25번 갈게요. 시작. Are there a lot of historical myths? Yes, there are, unfortunately. 24번.
많은 역사적 근거
근거 없는 믿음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불운하게도.
불운하게도, 안타깝게도, 안타깝게도 이런 거 많습니다. 그러니
Just remember that history is only stories written by the winners.
시작. Just remember that history is only stories written by the winners.
그저 기억해라. 역사는 오직 이야기, 우승자로부터 쓰여진다.
기억해. 역사는 오직 이야기야. 승자에 의해서 쓰여진, 그치? 승리자의 입장에서 쓰여지는 거라고.
Sometimes the facts are changed or forgotten.
시작. Sometimes the facts are changed or forgotten.
그 사실은 잘못된
때때로 그 사실은 바뀌거나 잊혀지기도 한다. 그래서 오늘 역사적인 잘못된 믿음 첫 번째, 나폴레옹은 실제로는 당시에 키가 컸다. 두 번째, 에디슨이 전구 발명한 거 아니다. 미키마우스는 월트 디즈니가 직접 만든 것은 아니다. So sad. 넘겨. 교과서 답 매길게요. 15쪽 1번 오늘 글의 주제는 D죠. 사람들은 많은 잘못된 것을 믿고 있습니다. 역사에 관한. 2번 왜 나폴레옹은 자신의 이름에 little이란 말이 있었나요?
B.
맞아. 아주 낮은 지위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누가 정말 발명한 거야? 최초의 전구를.
English.
맞아. 우리 중간에 교수님이 한 말 중에 An English scientist named Humphry Davy invented the first electric light. 옆에 나오죠? 그거 적으시면 됩니다. 4번 지문에 따르면 잘못된 말은 C. 나폴레옹은 군대에서 가장 키가 작은 남자 중에 한 명이었다. 아니다. 그지? 평균보다 큰 사람이라고 했어요. 5번 무엇을 추측해 볼 수 있니? 역사에 관해서 맞는 내용은 A. 너 다 믿으면 안 돼. 네가 읽은 모든 것을 믿을 순 없어. 자, 오늘 첫 번째 잘못된 믿음은 나폴레옹이 키가 작다는 거였어. 진실은 그는 실제로는 키가 컸다. 뭐보다? 맞아. 그 당시 평균적인 남자보다. 두 번째 잘못된 믿음은 누가? 에디슨이 발명했다고 믿지만 실제로 험프리 데비라는 사람이 최초의 전구를 만들었더라. 월트 디즈니가 미키마우스를 만들었다라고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어브 아이웍스라는 사람이 미키마우스를 만들었다. 에디슨은 엄청난 발명가라기보다는 사업가였어요. 그 사람의 일생을 다룬 뭐 책이나 영화를 보면 어렸을 때 엄청 멍청하게 보였었잖아. 그지? 엄마한테 혼나고. 근데 사업가였어. 어떻게 하면 내가 저걸로, 그러니까 아마 에디슨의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아까 누구였어? 험프리 데비라는 사람이 만든 걸 봤어. 아, 저거 조금만 손보면 할 수 있겠는데. 그리고 나서 그거를 판매를 하는 거지. 그러면 돈을 많이 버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에디슨은 겁나 부자였어요. Summary 넣어볼게요. 역사는 가득 차 있지 않아. 무엇으로? 사실로. 그지? 이것은 사실 뭐로 가득 차 있냐면 많은 myth, 신화, 잘못된 이야기. 대부분의 사람들은 토마스 에디슨이 invented, 전구를 발명했다고 생각하지만 this is Incorrect. 틀렸어. 험프리 데비가 최초로 발명했는데 오래 지속되지 못한 단점이 있었고 월트 디즈니도 미키마우스를 발명하진 않았어. 그를 위해서 일하던 한 직원이 했어. 누가? Winners. 승자가 역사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역사에서 항상 승리자가 돼야 돼요. 오늘은 앞에는 similar, 뒤에는 opposite입니다. Invent 발명하다 같은 말은 create, 반대말은 destroy, credit 같은 말은 praise, 반대말은 blame, myth 같은 말은 fiction, 반대말은 fact. B번 답 나와서 갈게요. Who's next? 그 다음 사람 해라.
I can't figure out the reason why my sister is so angry.
이유를 모르겠다. 내 여동생이 나한테 왜 그렇게 화났는지. Figure out 적으면 되네. 그대로 적어. 조동사니까. 2번.
Scientists have discovered a way to make meat in a laboratory.
맞아. 실험실에서 고기 만드는 법을 알아내셨나? 어, 알아내려고 노력하시네요. 3번.
He tried to come up with a good idea for a
맞아. 새 컴퓨터 게임을 생각해내려고 하고 있다. 어, 그대로 적으면 돼요. 4번.
Many people think chocolate is bad for your skin, but that's a myth.
먹어도 된답니다. 피부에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것 근거 없는 믿음이야. 5번.
Our team won the game, but our coach deserves most of
어, 우리 팀이 경기에서 우승했는데 우리 코치님이 그 공로를 deserve 받을 만하다. 오늘은 형태 바뀌는 거 없이 그대로 적으시면 됩니다.